여기 무, 무슨 문이죠, 저기?
자, 레디. 매너자 모르겠는데 무슨 용문인데?
<laughs> 아, 용문. 쌍용문?
아니요, 그냥 가요.
<laughs> 네.
자, 하나, 둘, 셋, 시작.
안녕하십니까. 전라도 광주에서 여기 수원까지 날라와서 지금 제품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 앞에 있는 제품은요, Aku 시리즈에서 업그레이드 된 제품인데 Aku Coo라는 제품입니다. Aku 투 듀얼 모터 아시죠? 그 제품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에요. 어떤 게 업그레이드가 됐냐면, 일단 외관적으로 보면 큼지막하게 생겼고요. 저 바퀴를 보시면 십 인치에 삼 점 오, 삼 점 오 인치 광폭이에요, 완전히. 그리고 tubeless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모든 게 다 커졌는데요. 서스펜션도 커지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함도 넉넉하게 공간이 있습니다. 당연히 배터리는 탈부착이 되게끔 만들어 놨고요. 브레이크도 보시면 여기 앞에 뒤에가 모두 스쿠터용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서 로터 판부터 두께가 틀립니다. 그래서 내구성이 상당히 좋아요. 패드도 마찬가지고 로터도 마찬가지고. 아마 타시면서 어, 교환을 한두 번, 한 번이나 할까 말까 할 것 같아요. 브레이크 성능도 좋고요. 외관적으로 보시면 일단 전에 버전들은 여성분들이 좋아했던 모델이라면 이번 모델은 남성적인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힘이 진짜 좋게 생겼고 라이트랑 미니 오토바이처럼 생기게 디자인을 뽑았습니다. 오른쪽에는 스로틀 레버가 그대로 있고 에이케이유 투에서 뭐 유용하게 쓰였던 싱글과 듀얼 모드를 버튼 하나로 조절 가능하게 만든 것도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자, 왼쪽에는 라이트 버튼과 크락션 버튼 이렇게 있고요. 지금 안장이 보시면 이렇게 넓게 있는데 혼자 타도 충분히 남아요. 그래서 앞에 아이 손잡이를 달아 가지고 기본으로 나오는데 아이와 함께 같이 탈 수도 있어서 등하원도 시킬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제 저희가 요청한 게 뒤에 rear rack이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해서 지금 제작에 들어간 상태이고요. 빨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저희가 또 따로 만들어 본 게 있어 가지고 그걸로 대처해서 나가기도 합니다. 뭐 rear rack까지 달면은 배달 알바까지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니 전동 스쿠터지만 출퇴근, 뭐 배달 알바, 등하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니까요. 이 제품 어디로? 저희 샘바이크로.
준의 전통 클래스 아니에요?
아, 준이의 전동 클래스 샘바이크에서 없다면 그쪽으로 예약하시면 돼요. <laughs> 자, 충청도 분은 그쪽에서 예약을 하시고요. 저희 전라도 분이나 저희 샘바이크가 좋다고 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해주시면 되고, 또 저희가 더보기란에 여러 매장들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그쪽에서 또 가까운 지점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근데 스펙을 설명 안 해주셨어요.
네. 아, 스펙! 제일 중요한 거. <laughs> 배터리! 제일 비싼 부분이죠. 배터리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 국산 배터리로 들어가고요. 모터 듀얼입니다. 뒤에 모터, 앞에 모터 모두 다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씩 들어갑니다. 합이 천 와트. 듀얼로 쓰면 천 와트로 쓸 수 있고 싱글로 쓰면 오백 와트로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제품 속도 제한 풀 수 있나요?
어, 속도 제한 안 됩니다. <laughs> 어, 규정상 속도는 못 풀고요. 어, 제가 속도 안 풀고 지금 다녀봤는데 이 도로를 충분히 다니기 편합니다. 듀얼, 싱글 섞어가면서 쓰면은 충분히 이 정도에 타, 다닐 수가 있으니까요. 도로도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속도 안 풀고 다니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타보셨을 때 최고 속도 얼마나 나왔어요?
최고 속도 얘가 세팅이 잘못됐나 일단은 지금 이십, 이십이 킬로미터 나와요. <laughs> 네, 이 부분은 이제 본사에 얘기해가지고 더 개선이 될 것 같고요.
타면서 개선이 될 수 있겠죠?
네, 저희가 이제 계속 피드백을 주면서 요런 거 저런 거 이제 요청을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광주 어디로 가면 샘바이크 대표님 만날 수 있어요?
광주, 전라도 광주는 샘바이크 그 검색하시면 돼요. 그럼 저 있으니까 그때 오셔가지고 제품이 있으면 시승도 한번 해보시고요.
아, 매장에 시승기체도 있나요?
어, 시승기체까지 다 판매됐습니다. 지금 지금 없어요. 지금 들어오게 되면은 제가 영상으로 한번 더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Aku Coo 말고도 다른 제품들 시승기체는 있는 거죠?
네, 있습니다. 오십시오. <laughs> 오셔서 시승해 보시면 돼요.
네, 한번, 네, 한번 타보러 갈게요, 대표님.
어, 네, 알겠습니다. 자, 오세요. 오.